갈등 중에 가장 큰 것은 바로 자신에 대한 갈등인 것 같습니다. 예배 때 주시는 메시지와 현재 나의 모습이 갭이 클 때 스스로 낙심되고 갈등되어집니다. 분명히 메시지에서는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초월하라고 하시는데 당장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수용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볼 때 나의 무능함과 연약함에 낙심이 많이 됩니다. 그런데 전도자 바울도 이런 갈등을 겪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? 로마서 칠 장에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. 로마서 칠 장 칠 절에 보면 율법, 즉 하나님 말씀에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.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면 내가 어느 부분이 안 되고 있는지 갱신할 부분조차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. 말씀을 듣고 나의 모습이 제대로 보여진다는 것은 그 자체가 치유와 서밋으로 가는 시작입니다. 또 바울은 자신에 대한 갈등에 대해서 말합니다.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내 육신 속에 있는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라고 고백합니다. 분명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영혼의 힘을 얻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게 실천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바울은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즉, 내 처지가 참 어렵다 라고 고백합니다. 그러나 바울은 자신에 대한 갈등에 묶여 있거나 이것을 자신의 힘으로 바꿔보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. 사실 자꾸 내가 바꾸려고 하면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. 나의 안 되어지는 모습이 더 생각나서 사로잡히고 힘이 빠집니다. 그러면 전도자 바울은 어떻게 시작했을까요? 바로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고백합니다.
나의 안 되는 모습에 묶여있고 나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내가 묶여 있었던 것에서 참 해방되는 것입니다. 바울은 그리스도를 꽉 붙잡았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었습니다. 내가 안 되는 모습을 다 바꾸고 갱신하고 시작한 것이 아니라 그 부분을 그리스도께 다 내려놓고 나의 지금 모습 그대로 그리스도를 붙잡았습니다. 그리고 영적인 힘을 얻었습니다. 이때 우리는 비로소 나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아, 나는 그리스도가 없으면 절대 불가능한 사람이구나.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은 발판이고 또 여기에서 끊임없는 기도 제목과 메시지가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한 갈등을 통해 그리스도를 꽉 붙잡고 영적인 힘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그 갈등 속에서 자신을 지켰습니다. 우리 렘넌트들, 내 자신을 보니까 자꾸 낙심되고 갈등이 생기나요? 그것을 발판 삼아 그리스도 붙잡고 영적인 힘 속에서 시작해보세요.